자, 반갑습니다. 10월 25일자 주말이고요. 어제 깔끔하게 올킬 가져갔습니다. 주간 좀 안 좋은 흐름 끊어냈고, 특히 여자 배구가 굉장히 속을 많이 썩였는데 어제는 이거 정말 나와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업도 첫 세트 완전 불안했는데 결국엔 이겨줬고요. 결국엔 이겨줬고, 그리고 우리카드 승 1순위를 알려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뭐 풀세트 갈 수도 있다. 그리고 3세트 안에 4세트 안에 끝나도 한 세트 정도는 듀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버 같이 본다 라고 말씀드렸고, 남배는 어제 또 맞추면서 지금 개막하고 모든 경기 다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한화도 이겼고요. 뭐 나머지 KT도 승 언더 다 정확하게 봤죠. 그래서 주간 조금 이제 오늘 경기도 많은 만큼 괜찮은 경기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주말이라 K리그도 몇 개 들고 왔으니까 들어보시고 한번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 대 안양 경기부터 볼게요. 일단 광주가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리뷰하시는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지금 4경기째 승리가 없고, 4경기째 승리 없는 걸 떠나서 4경기 동안 3경기에서 무득점, 그리고 수비 실책도 너무 많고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요. 이제 시즌 막판인데 좀 다소 아쉬운 경기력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안양은 그래도 최근에 안 지죠. 얘는 안 집니다, 여러분. 8월 말부터 해가지고 지금 7경기 동안 4승 3무 유지하면서 굉장히 좋아요. 최근에 뭐 홈에서 9월 말에도 광주 상대로 한번 비겼고, 그리고 상무를 4대1로 홈에서 꺾으면서, 이게 완전 의외였죠. 4대1로 꺾으면서 완전 그냥 지금 분위기 자체는 최고조라고 보거든요. 경기력도 너무 괜찮고. 그래서 저는 이거 안양이 안 질 것 같습니다. 안 질 것 같고, 광주가 물론 상대 전적에 있어서 안양 상대로는 꽤나 좋은 편이지만, 최근 맞대결 뭐 3경기에서 올해만 3경기 만나서 2승 1무로 앞서고 있긴 합니다만, 지금 경기력으로는 안양 상대로도 저는 아무리 홈이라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무승부 보고 안양 프렌에 언더 보겠습니다. 안양이 최근에 잘 안 져요. 쉽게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원 삼성 대 전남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 지금 수원 삼성 지금 2위, 그리고 전남은 4위 기록 중이죠. 얘네도 뭐 순위 싸움 한참 하고 있고, 물론 지금 1, 2위가 좀 독보적이긴 합니다만 전남은 어쨌든 이겨야겠죠. 무조건 이겨야겠죠. 그리고 어쨌든 저는 두 팀 다 꽤나 공격적인 성향이 강해가지고 수원도 지금 최근 5경기 동안 3승 2무로 얘네가 8월 달에 좀 이제 체력이 딸린 건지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9월 말부터 날 선선해지고 하더니 최근에 경기력이 그래도 꽤 올라왔어요. 다만 역시나 공격적인 부분은 좋은데 화력적인 부분은 수비에서의 실점이 좀 꾸준히 있습니다. 꾸준히. 천안 상대로 무실점 말고는 나머지 경기 싹 다 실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남도 공격이 꽤나 좋고 전남도 최근 5경기 4승 1패예요. 근데 그 4승 기록하는 동안 싹 다 3골 이상, 3경기가 3득점 그리고 한 경기 4득점 뽑아주면서 진 경기 말고는 나머지는 그냥 상당히 공격적인, 그리고 공격도 너무 잘 되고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정에서도 꽤나 골을 잘 넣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오버 보고 싶습니다. 오버 보고 싶고, 그리고 그래도 수원이 홈이다 보니까 또 맞대결에서 전남 상대로 항상 좀 잘 잡아줬어요. 올해도 다 잡았고 지난 시즌도 그렇고 항상 좀 잘 잡았기 때문에 항상 근데 좀 박빙이었거든요. 만날 때마다 얘네 1점 차 승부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수원 삼성 승의 햄무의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비스 대 창원 LG 한번 봅시다. 일단 모비스가 직전 삼성전 이겼는데 이거는 사실 모비스가 되게 잘했다기보다는 삼성이 이거 다 잡은 경기를 4쿼터에 경기 운영을 이상하게 가져가가지고 좀 역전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삼성이 그냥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면 되는데 계속해서 3점 쓸데없이 3점 계속 시도를 하고 턴오버하고 하면서 모비스가 좀 잘했다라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이 너무 바보 같은 그런 막판 경기 운영을 보였다. 그래서 모비스가 지금 경기력 보면은 얘네도 아쉬워요. 일단 기본적으로 용병도 조금 아쉽고 해먼즈가 있긴 하지만 용병도 사실 그렇게 압도적인 모습은 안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무래도 이제 그 국내 자원들이 조금 depth가 너무 얇죠. 그래서 좀 약하다 보니까 이승현이 정말 중요할 때마다 4쿼터에 미드레인지가 잘 터져줬거든요. 4쿼터에. 근데 이게 오늘 창원 LG 상대로는 이렇게 미드레인지 게임을 가져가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창원 LG가 워낙 수비가 좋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공격 옵션도 하나 차단이 되고, 그리고 용병 싸움에서도 모비스가 삼성 상대로 이길 수 있던 이유가 직전 경기 이제 삼성이 계속해서 3점을 던지는데 리바운드에서 그래도 우위를 가져갔거든요. 리바운드 싸움에서. 근데 오늘 이제 LG에는 또 리바운드 최강자 마레이가 있다 보니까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조금 밀리면은 이거는 쉽지 않아 보인다, 모비스가. 그래서 LG가 어쨌든 타마요의 폼이 올라와 주고 있고 마레이 건재하고, 그리고 양준석이 조금 아쉽긴 해요. 유기상도 좀 기복이 있고 한데 그래도 국내 자원도 모비스보다는 훨씬 좋고, 조금씩 LG의 경기력이 그래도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연승 흐름 밟고 있고, 무엇보다 이 국내 자원들이 공격에 있어서 기복을 타도 수비는 좀 꾸준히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LG 승의 마인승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스공사 대 KCC 볼게요. 가스공사 지금 빵승 7패 7연패죠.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얘네가 연승 연패 좀 길어질 거 예상한 게 어디야? 모비스 상대로 한번 이겼어야 돼요.
아기공원별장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모비스 상대로. 그때 되게 박빙인 경기가 나왔었는데 제가 그 경기 좀 잡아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 못 잡아가지고 이거 그러면 그 다음 일정 되게 빡세다. KT 원정, 창원 LG 원정, 그 다음 또 KCC. 이거 연패 길어질 거다 라고 했는데 소노 아니면 모비스를 잡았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두 개 다 진 게 너무 컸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변화된 게 있죠. 어쨌든 용병이 계속해서 좀 문제가 이제 있었다 보니까 가스공사가 이제 그 퍼킨스, 마티앙 대체로 퍼킨스를 데려왔습니다. 얘가 이제 나름 저는 하이라이트 보고 좀 찾아봤는데 일단 좋아 보여요. 일단 그 드리블도 괜찮고, 그리고 외곽도 있고, 그리고 킥 아웃 패스 이런 것도 꽤나 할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마티앙보다는, 제가 마티앙은 진짜 있으나 마나한 자원이라 그랬잖아요. 계속 가스공사 프리뷰 할 때. 그래서 마티앙보다는 퍼킨스 데려온 게 훨씬 효과를 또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경기는 또 막상 까봐야겠지만 어쨌든 그 전보다는 경기력에 있어서 조금은 기대가 된다. 그리고 이제 벨랑겔도 있고 라거나도 조금씩은 시즌 극초반에 비해서 조금씩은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가스공사가 조만간엔 연패를 끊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근데 오늘 경기는 글쎄요 조금은 힘들어 보입니다. 어쨌든 KCC가 직전 정관장한테 졌지만 그래도 좀 아쉽게 졌죠. 이것도 초반에 엄청 밀리던 거 결국 한 20점 차인가 나던 거 결국 좀 따라가는 그림을 보여줬고 되게 아쉽게 졌는데, 근데 제가 이때는 아무래도 KCC, 제가 이때 정관장을 봤거든요. 그 이유가 KCC가 어쨌든 지금 허웅이 MVP급 활약 보여주면서 시즌 초반 너무 잘해주고 있고 1라운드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고 숀롱도 있고 송교창도 있고 하지만 이 정관장이 수비가 너무 끈끈하고 그리고 김영현을 허웅한테 좀 붙이면은 허웅의 활약이 그 전보다는 많이 묻힐 거다. 활약이 좀 힘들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무래도 득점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확 줄었죠. 많이 뛰었는데 득점도 많이 못했고 좀 묶이는 그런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가스공사 수비는 또 그 정도는 아니다 보니까 KCC가 그래도 좀 유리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어쨌든 이 경기는 그래도 KCC 보고 싶습니다. 근데 글쎄요. 근데 용병 그 변화가 있다 보니까 또 가스공사 홈이잖아요. 오늘 또 갑자기 끊어버릴 수도 있나? 라는 생각은 약간 스치긴 하지만 그래도 KCC 보겠습니다. 승 마인승 오버 볼게요. 그리고 삼성 대 DB 보겠습니다. 서울 삼성 대 DB. 일단 서울 삼성 아까 제가 그 모비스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이제 니콜슨이 최근에 폼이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지금 직전 경기도 20득점 넘겨주면서 괜찮았어. 그리고 이근희가 3점이 엄청 터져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곽이 좀 터져줬는데 4쿼터에 이 경기 운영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특히 이대성이 너무 못해요. 이대성이 볼만 잡으면은 시간만 드럽게 끌고, 자, 그 NBA는 이제 코트 마진을 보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코트 마진 보면은 이대성은 그거 보면은 아마 마이너스만 계속 찍을 거예요. 공수 도움이 다 안 된다고 보여지고 마지막 그 클러치 상황에서도 1대1 매치업에서 털리면서 실점하고 그걸로 이제 좀 거의 승부가 결판 나는 그런 실점도 이대성이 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고 3점이 터져주면은 그래도 꽤나 위협적이긴 한데 글쎄요. 4쿼터 그렇게 막판 그런 모습 보이는 거 보니까 오늘 경기도 저는 딱히 손이 안 가고, 그리고 원주 DB가 직전 KT 상대로 3점차 아쉽게 지긴 했는데 이때 점수차 엄청나게 나다가 4쿼터에 꾸역꾸역 따라가는 그림을 냈죠. 이날 알바노가 엄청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원주 DB도 4쿼터에 집중력이 되게 좋아요. 클러치에 강한 애들이 많아. 특히 알바노가 클러치에 되게 집중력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30득점 올려주면서 너무 잘했는데 그 전에 전반에 너무 벌렸어요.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그 전에 일정이 너무 빡빡했죠. 16일, 18일, 19일, 21일. 그러니까 일정이 너무 빡빡하다 보니까 초반에 좀 체력적인 문제로 정신을 못 차렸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역시나 오펜스적인 부분, 백코트의 알바노가 너무 건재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봤을 땐 가드 1등입니다. 지금 KBL 내에서 가드 1등이라 보여지고, 그리고 앨런슨의 외곽이 사실 시즌 극초반만큼 터져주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리바운드 참여나 수비에서 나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면서 그 체력 때문에 3점 효율이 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2점 적절하게 넣어주면서 나쁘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강상재가 좀 기복을 탄다 최근에. 그래서 정효근이랑 좀 빨리 돌아와 주면은 더 좋아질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어쨌든 무스타파에는 존재감이 아예 없고, 그래서 어쨌든 DB는 저는 알바노가 있는 한 그래도 좋아 보입니다. 공격적으로는. 얘네도 수비가 조금 약해서 그렇지. 그리고 DB가 서울 삼성 상대로는 또 워낙에 강해요, 여러분. 최근 맞대결 10경기 중에서도 지난 시즌 한 번 진 거 말고는 9승 1패고, 원정에서도 특히 엄청 강하거든요. 원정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8연승인가 9연승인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DB는 워낙 삼성 상대로 강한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동부 승, 마엔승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 두 팀 다 외곽 시도를 좀 많이 가져가거든요. 그리고 외곽 수비가 두 팀 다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오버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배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OK저축은행의 저저 풀세트까지 가서, 근데 제가 이때 옥저 역배를 본 이유는 송명근을 야심차게 데려왔잖아요. 근데 시즌아웃 당했잖아. 거기부터 이제 꼬였다니까요. 거기부터 꼬였고, 왜냐면 송명근을 활용할 생각으로 이제 세터를 과감하게 이제 아시아 쿼터를 세터로 데려왔어. 도산지. 근데 글쎄요. 얘가 이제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이제 나머지 국내 자원들이 너무 약한 거죠. 물론 김우진이 20득점 올려주긴 했지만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뭐냐? 삼성화재는 리시브예요. 리시브. 리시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현캐가 또 서브가 좋잖아요. 서브가 좋은데 이거 현캐 서브 상대로 리시브 버틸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 아히는 이제 국제대회에서도 네덜란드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다고 올 시즌. 아히는 그래도 국내 우리나라 남자 배구 이 국내 판때기에서는 그래도 먹힐 거다, 좋은 모습 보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나머지 자원들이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송명근 없는 게 너무 커요. 그리고 현캐는 개막전에서 KB 상대로 손해보험 상대로 겨우 이겼죠. 제가 이때 현캐 정배가 1.2배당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손해보험 역배를 보지만 역배가 좋아 보여서 보는 게 아니라 현캐 이 정배 배당 대비 메리트가 너무 없어서 본다 그랬어요. 근데 현캐가 이길 확률이 높긴 한데 이거는 제 풀세트 갈 확률도 높고 프렘 배당이 너무 좋다. 그리고 오버, 그날 오버 기준점도 되게 후했거든요. 그래서 오버가 그냥 무조건적으로 좋아 보인다 라고 그때 제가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케이비가 2세트 땄고요. 접전 끝에 겨우 이겼죠. 이날 뭐 허수봉은 근데 제가 좀 그 개막전에 부상이 있어서 컨디션이 좀 우려가 됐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쿠킵사이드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괜찮고 허수봉은 컨디션 오히려 좋아 보이던데 공격 성공률 엄청 좋았고 뭐 레오도 건재한 것 같고 뭐 괜찮아요. 현캐는 역시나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고, 이날은 이제 미들블로커가 좀 아쉬웠어요. 미들블로커들의 활약이 조금 아쉬웠어가지고 그런 부분 아니면은 뭐 사실 삼성화재랑 비교했을 때 꿀리는 게 뭐 전혀 없죠. 뭐 리시브부터 뭐 서브 그리고 뭐 쌍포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현캐를 안 볼 수가 없다 사실. 1.44 배당 오늘 좀 후하게 준 것 같아요. 시즌 초반이라. 그리고 지난 시즌 삼성화재 상대로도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코보컵에서야 뭐 삼성화재가 3대0으로 이겼지만 이때 뭐 국내 자원도 아무도 없었잖아요. 현캐 그냥 2군 3군 이랬죠. 뭐 허수봉도 국대가 있고 이랬고 그냥 뭐 코보컵에서 뭐 제일 못한 애들이고 전혀 의미 없는 경기고요. 전혀 의미 없는 경기고 지난 시즌 이제 시즌 맞대결에서는 뭐 현캐가 좀 압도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 잡았죠. 다 잡았어가지고 저는 올 시즌도 이거 현캐 올 시즌 첫 경기도 참 맞대결도 이거 현캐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현캐 승의 마연승 언더. 저는 잘하면 셧아웃까지 봅니다. 난 기준점을 왜 185.5까지 준지 모르겠어요. 난 3화를 지금 너무 고평가하는 것 같은데? 옥저 상대로도 그때 정배 받은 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 역배 나왔듯이 너무, 너무 이거 고평가하는 것 같은데 아무리 홈이라도. 어쨌든 저는 이거 언더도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도로공사 대 흥국생명 보겠습니다. 와, 여배가 지금 여러분 어제 드디어 기업은행이 이겨줬지만 드디어 정배 떠줬죠. 계속해서 역배 나오다가 지금 이상하게 흘러가는 게 뭐 누굴 잡은 팀이 누구한텐 지고 그 팀이 또 누구한텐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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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약간 가위바위보 느낌 있죠? 가위가 이제 보자기를 이기면은 보자기 주먹한테 지고, 근데 보자기는 또 주먹이 이기고 약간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냥 서로 얽히고 설키고 하는데, 그래서 올 시즌은 근데 김연경 은퇴한 순간 사실 절대적인 강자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팀 간의 전력도 너무 많이 바뀐 팀이 너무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이 너무 많아요. 특히 여배가 부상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도로공사도 이제 악재가 지금 겹쳤죠. 배우나, 이제 미들의 배우나가 한 6주에서 8주 아웃이 된다 그래요. 그러면은 와, 이거 크거든요, 도로공사 입장에서. 심지어 도로공사 개막전 페퍼, 용병 없는 페퍼 상대로 모마, 강소휘, 타나차 꺼내고 졌어요. 경기력 엉망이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배우나까지 없다? 그러면 저는 이거 시즌 초에 많이 꼬라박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김다은의 기보. 얘가 그러니까 어리잖아요. 어린데 가끔 터져줄 때가 있어요. 근데 역시나 다듬어지진 않아가지고 안정감적인 측면에서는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세터 문제도 계속해서 있고, 모마도 공격 성공률 좀 많이 아쉽고, 모마는 제가 지난 시즌에도 사실 형건에 있을 때 좀 이제 모마를 그렇게 좀 부정적인 평가를 많이 했거든요. 일단 살이 더 찐 것 같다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얘도 옛날 같지 않아요. 성공률이 지난 시즌 흥건 시절부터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효율이. 그리고 강소휘도 마찬가지고 타나차가 리시브가 너무 안 돼. 그리고 그래가지고 저는 도로공사 첫 경기만 봤을 때는 오늘 못 건드리겠다. 왜냐면 배우나가 있으면 그래도 홈 경기니까 좀 홈발 앞세워서 기업처럼 이제 홈발 첫승 기대하겠는데, 전 배우나 있었으면은 흥국 안 봤거든요. 근데 배우나 없는 거 너무 크다고 봐요. 너무 크다고 봐서 오늘 경기는 그래도 흥국도 사실 형건 상대로 진짜 엉망인 경기력을 보여줘서 사실 오늘 이거 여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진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185.5여도 도공이 한 세트는 딸 것 같거든요. 제가 흥국 마헨을 적어놨지만 이거 마헨은 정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차라리 형케 마헨을 건드리지. 흥국 마헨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 도공이 역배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어쨌든 저는 셧아웃 경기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듀스가 나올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185.5 좀 높아 보여도 오버 보고요. 흥국도 얘네도 좀 경기력이 너무 답답해. 직전 경기도 형건 상대로 그냥 아무것도 못했고, 얘네도 세터 문제 계속해서 나오고, 레베카도 너무 막혔고 형건 상대로. 형건이 높이가 너무 좋았죠. 양효진이랑 그 이제 카리가 이제 부상으로 그 4세트 잡았으면은 제가 봤을 때 흥국이 이겼을 것 같아요. 근데 카리가 생각보다 잘하고, 일단 높이가 너무 크니까 얘가 그거에 다 막히더라고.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현검의 높이보다는 지금 도공이 배우나도 빠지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흥국의 공격이 전 경기보다는 훨씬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관장 전 때처럼 좀 살아난다면 원정이어도 잡아볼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경기예요. 어려운 경기인데 저는 배우나 빠진 게 너무 크다고 봐서 흥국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버 볼게요. 그리고 부천 대 김포 한번 보겠습니다. 부천 대 김포. <clears throat> 일단 부천 대 김포래. 부산 대 김포. 죄송합니다. 부산 대 김포. 부천이 홈이 아닌데 왜 부천이지 했네. 일단 부산하고 김포도 <clears throat> 지금 딱 비슷하죠. 승점이 똑같아요. 51점으로. 딱 비슷하고, 사실 얘네 둘 다 승격은 좀 힘들어 보이죠. 힘들어 보여서 사실 동기부여도 크게 없어 보이고, 무엇보다 부산이 최근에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요. 최근 3경기 1무 2패고, 5경기로 봐도 3무 2패 기록하면서 좀처럼 이기질 못하고 있습니다. 9월 중순 이후로 아직까지 승리가 없고요. 수비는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직전 경기 또 이랜드 상대로는 무너졌고, 그리고 공격이 지금 너무 답답해요. 골을 많이 넣어야 한 골이니까 최근에 못 넣는 경기도 꽤나 있고, 그래서 저는 부산은 오늘도 그냥 적당히 수비하면서 할 것 같거든요. 동기부여도 크게 없고. 그리고 김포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3경기 동안 1승 2패 기록하면서 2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면서 좀 아쉬운 경기력 보이고 있고, 한창 좋다가 최근에 살짝 꺾였어요. 최근에 살짝 아쉽고, 그래도 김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수비가 나름 괜찮은 팀들이라 저는 일단 이거 언더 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딱 비슷한 순위에 이 시점에서 만난다? 그냥 비길 것 같아요. 무승부 느낌이 와서 이거 무 보고요. 그리고 김포 프레는 노려볼만 하다. 그리고 언더 또한 노려볼만 하다. 왜냐면 맞대결 전적에 있어서 최근 맞대결 5번에서 김포가 3승 2무입니다. 이 정도면은 프렌 한번 충분히 노려볼만 하죠. 그리고 두 팀 만났을 때 득점 자체는 워낙에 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저는 이거 언더 또한 좋아 보인다. 김포 프렌 언더 두 개 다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무승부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청주 대 부천 보겠습니다. 청주, 와, 제가 저번에 전남이랑 할 때 들고 왔던 것 같은데 이때 전남승을 보긴 했는데, 와, 얘네 지금 그 무득점 기록, 신기록 아마 세웠을 거예요. 몇 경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8경기 연속 빵득점이거든요. 빵득점? 심각하죠? 이거 아마 기록 세웠을 거예요. 최다 경기, 연속 경기 무득점으로.
기록 세웠을 건데 그 정도입니다. 청주가 그냥 버티는 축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남 상대로도 3골을 먹긴 했지만 실점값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인 수비팀이죠. 그래서 오늘도 사실 부천 상대로는 득점을 저는 오늘은 근데 끊을 수도 있을 것도 같은 게 부천이 최근에 흐름이 좋아요. 3연승으로. 근데 얘네가 좀 실점값이 꽤나 있거든요. 얘네가 엄청 공격적이라 최근에 라인도 많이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은근히 선제골 먹히고 시작하는 경우도 많고 천안 상대로도 한 골 먹히고 시작했는데 결국 뒤집었죠. 그래서 좀 상당히 공격적인데 어쨌든 부천의 경기력이 워낙 좋아서 청주가 오늘은 조금 득점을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부천의 지금 공격력이 꽤나 좋습니다. 최근에 골을 못 넣은 경기가 거의 없어요. 거의 8월 이후로는 모든 경기에서 거의 득점, 9월 달에 한번 못 넣었다. 충남 아산 원정에서. 그거 말고는 그 이후로 계속해서 한 골 이상은 터져주고 있거든요. 거의 두 골 이상. 그래서 저는 이거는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부천이 이길 확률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부천승의 햄무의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뱅 대한신 재팬 시리즈 한번 보겠습니다. 소뱅 일단 막판에 겨우 올라왔죠. 꾸역꾸역 올라왔고, 근데 제가 직전 경기도 일단 언더가 좋아 보인다 해서 제가 언더 주력으로 들고 갔고, 저는 니오넴 역배 프렌을 봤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프리뷰 하면서 소뱅이 이기려면은 한 방이 터져야 되거나 그런 식으로 이겨야 된다. 지금 빠따 상태로는 니오넴이 훨씬 나아 보인다. 근데 어쨌든 얘네도 어쨌든 그 모이넬로 대 그 타츠코타 리매치였잖아요. 그래서 얘네도 둘 다 잘 던질 거다. 모이넬로도 안 털릴 것 같고, 그래서 언더가 제일 좋아 보였거든요. 근데 소뱅이 어쨌든 2대1로 이겼는데 이 2점 다 사실 상대 실책에서 나온 거였어요. 2루 실책, 1루 실책, 걔네 실책으로 점수를 다 낸 거라 엉겹결에 올라온 거죠, 사실. 그러니까 경기력적으로는 최악이었는데. 그래서 빠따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일단 콘도가 그래도 좀 이제 이 재팬 시리즈에 그 복귀 소식이 조금 있긴 한데 글쎄요, 와도 정상적인 컨디션일까 싶고, 지금 빠따가 너무 못 치고 한신은 그거에 비해서 지금 요코하마 상대로 깔끔하게 셧아웃하고 올라왔죠. 그래서 한신은 지금 가을 야구에서도 빠따가 터져주더라고. 특히 사토가 와, 가을 야구에서도 잘하더라고요. 올 시즌 MVP가 좀 유력하잖아요. 그래서 투수진이야 워낙 좋고 불펜진이야 워낙 좋고 빠따도 소뱅보단 훨씬 나아 보이고, 이거는 한신 보고 싶습니다. 오늘 아리하라 대 무라카미인데 저는 아리하라도 홈에서는 좀 괜찮다고 보고, 무라카미도 소뱅 상대로 좋았죠. 좋았어가지고 저는 이거는 한신승에 마인승 봅니다만 언더, 첫 경기는 언더 한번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고 오늘 K리그도 저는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K리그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농구가 조금 비슷한 전력끼리의 대결이 거의 없다 보니까 저는 농구도 이제 거의 오늘 정배를 좀 많이 보는데 농구에서 좀 사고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가스공사 이런 데서 또 사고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는 무난한 정배대의 보긴 합니다. 그래서 농구가 살짝 꼬름하지만 어쨌든 잘 골라가 보시면 그래도 괜찮은 경기 꽤나 많으니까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